해피 꼬이꼬이 꼬이 냠냠. 우리 해피 꼬이꼬이 냠냠. 피쉬 생선, 펌프킨, 호박, 스위포테로, 고구마, 브로콜리, 비프, 소고기, 캐럿, 당근. 와 우리 해피 냠냠냠. 해피 메디케이션, 피꼬 약. ははっはっはっはっはっはっはっ 그 <mondoNetflix> 끼앗기 생선, 피쉬. 아우, I l 해피, I love 아우, 리 해피 사랑해 I love 해피 뭐가 왔어? 어지러워, 해피 어지러 응? 해피 <laughs> 아이고 구찌 <굿뚜레> 아래 피, <laughs> 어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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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어휴, 살았어 살았어 이제 털이 자라네요 여기 그리고 여기도 털이 나오네요 어, 여기도 털이 나오네 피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털이 나오네 h a p 츠 y 못 올라가요. 오이, 자 그거 자어쩌자자 오자자 이 그걸 어자 해피가 해봐 오자 오쩌 어. 오 오자 자, 오이, 오이, 자. 오이, 자, 오자 오자 그거 해피 하피 <끄> 가자, 가자, 가자. 아이고, 그까. 아이고, 그까. 아이고, 그까. 아이고, 그까.